제5기 시무장로 임직후보 추천과 정관 개정을 위한 청지기회가 다음 주일 오후 1시 30분 에덴 자동차 2층에서 열립니다. 주보 안내지의 시무장로 임직 후보자 명단을 참조해 주시고 청지기의 대상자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다음 주일 모두 참석하셔서 시무장로 후보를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출발 예정이었던 네팔 단기 선교팀 일정이 최근 일어난 소요 사태로 인한 전국 불안과 상황 복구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 대신 이미 모여진 선교팀의 회비와 성도님들의 후원을 통해 어려움을 겪는 그리스도인들의 가정 중 41 가정의 두 달치 식량과 17명 학생들의 두 달치 학비를 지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마음을 모아주신 성도님들에게 감사드리며 빠른 복구와 일상이 회복되도록 계속 네팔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10월 17일 금요일 LA 한인축제에서 오후 4시부터 9시까지 함께 복음을 전할 전도팀원을 모집합니다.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으며 축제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 문의는 김수경 전도사님이나 오태훈 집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아모스 1장부터 나훔 3장까지입니다. 2026년 에즈마야 US 컨퍼런스가 오는 12월 26일부터 30일까지 4박 5일간 Jesus, Master of the Way라는 주제로 포레스트홈 크릭사이드 캠프에서 진행됩니다. 전 세계 에즈마야들과 함께 내년 여름 단기 선교를 준비하며 예배와 교제, 나눔과 결단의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현 6학년 중학생부터 참여할 수 있으며 올해 중고등부 겨울 수양회는 US 컨퍼런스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조기 등록 혜택이 있으며 타교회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등록은 에즈마야 단내 또는 주보 QR코드를 이용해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김크리스 전도사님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 안수 집사님들과 안수 집사 임직 대상자들의 프로필 사진 촬영이 오늘 1층 본당 옆 목회 지원실에서 있습니다. 중보기도회가 매주 화요일 오후 7시 1층 본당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평일 새벽 예배 주차를 위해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5시 50분부터 7시까지 삼호관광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매달 두 번째 주일은 벽돌헌금 주일입니다. 믿음의 벽돌을 함께 쌓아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점심은 최박락 장로님, 최은수 권사님의 따님 최에리카 양과 윤크리스 군의 결혼을 감사하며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받아 교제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새롭게 등록하신 김예원 성도님과 김민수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이나 LA 사랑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QR코드를 통해 또는 교회 홈페이지 lasarang.com 첫 방문 섹션의 웰컴 카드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